초등학생을 포함한 가족들은 여행지도 어린이들의 수준에 맞게 선정해야 합니다. 초등학생과 함께하기 좋은 영국 여행지 5곳을 알아보겠습니다. 1. 런던 자연사 박물관. 런던 사우스 켄싱턴 크롬웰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파리, 뉴욕과 함께 세계 3대 자연사 박물관 중 하나입니다. 대형 흰수염 고래 화석으로 유명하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대화형 전시와 실습형 학습을 통해 아이들의 흥미를 끌기 좋습니다. 애니마트로닉 티렉스가 있는 공룡 갤러리와 지구홀 지진 시뮬레이터, 계절 전시인 나비의 집을 놓치지 마세요. 2. 워너 브라더스 스튜디오. 이곳은 영국 동부 왓포드의 리브스덴에 있는 스튜디오 단지로 10여 년 동안 영화 해리포터를 촬영한 스튜디오입니다. 해리포터 영화의 세트와 소품을 직접 탐색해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해리포터 팬들에게 인기가 아주 높습니다. 그레이트 홀과 다이애건 앨리를 직접 살펴보고 그린 스크린 기술을 사용한 빗자루를 타보세요. 또한 영화에 적용되는 특수효과와 애니마트로닉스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3. Lake District 국립공원. 영국 북서부 컴브리아에 있는 산악지역이자 국립공원인 이곳은 아이들에게 야외 모험과 자연을 소개하기에 적합한 장소입니다. Lake District 내에 위치한 윈드엄이나 더웬트 호수에서 수영을 즐기거나 보트를 타세요. 피터 래빗의 작가 베아트릭스 포터가 휴가를 보냈던 하이킹 코스를 걸으며 자연과 야생 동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4. 에든버러 성과 카메라 옵스큐라. 스코틀랜드 동남부에 위치한 에든버러 성은 스코틀랜드 역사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장소이며 현재 스코틀랜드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또한 귀족만이 다닐 수 있는 길이었던 로열 마일에서 카메라 옵스큐라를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빅토리아 시대에 제작된 거대한 망원경을 건물 옥상에 설치해놓고 이를 이용해 프리즘으로 아래에 펼쳐지는 도시를 거울에 투사해 보여주는 곳이라 합니다. 이처럼 에든버러에서는 역사와 재미있는 착시 현상을 결합하여 학습을 즐겁게 만듭니다. 5. 레고랜드 윈저 리조트. 버크셔주 윈저에 있는 테마파크로 12세 이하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놀이기구 모델 건축 워크숍 등이 있습니다. 작은 어린이들을 위한 듀플로 밸리부터 레고시티 등 빌딩 워크숍과 각종 테마구역, 가족 친화적인 놀이기구와 물놀이 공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상으로 초등학생과 함께하기 좋은 영국 여행지 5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스코틀랜드 에든버러를 제외한 4곳 여행지는 3박 4일로 계획하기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